우리 이제 더치커피라고 사실은 알고 있지만 이 요 용어는 어, 잘못된 용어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우리가 근데 핸드드립이란 용어도 사실은 잘못됐다 그렇게 알았어요. 그래서 손으로 이 드립하는 게 아니고 물로 드립하는 거기 때문에 워터 드립이라고 표현을 했었고요. 이 말은 그래서 우리가 외국인을 만나면 워터 드립 이렇게 표현을 해주는 게 맞고, 더치커피도 핸드드립인데 water drip이긴 water drip인데 여기는 지금 더치는 차가운 물로 내리잖아요. 그래서 여기에 이제 콜드란 말이 하나 붙어요. 그래서 차가운 물로 내려주는 추출법에서 콜드 워터 드립이 맞고요. 저희가 알고 있는 콜드브루 있죠? 콜드브루. 콜드브루는 이 브루라는 게 브루잉에서 나온 거예요. 그래서 브루잉, 추출이라는 의미예요. 이게 이제 추출이라는 의미인데 차갑게 추출한다는 거죠. 콜드. 차갑게 추출한다. 그래서 저희가 통상 알고 있는 건 어, 천천히 한 방울씩 내리는 어, 방법을 콜드 워터 드립으로 평상 알고 있고, 콜드브루 같은 경우는 찬물에 우려서 잠기는 식이죠. 침출식으로 잠기는 식으로 이렇게 나뉘어져 가지고 어, 두 가지 방법의 추출은 얘는 투발식이에요. 한 방울씩 떨어뜨리는 어, 방법이에요. 한 방울씩 떨어뜨려서 하는 거고, 얘는 잠기는 방법이에요. 그래서 저희가 알고 사 먹는 것이 cold water drip의 분쇄도는 핸드 드립의 분쇄도보다 더 고와야 돼요. 여기서 똑같이 핸드드립 분쇄도하고 같으면 우리가 이 성분을 진하게 못 추출을 해요. 그래서 water drip, hand drip하고 더치커피, 더치커피 분쇄도, 분쇄도인데 분쇄도예요. 분쇄도 핸드 드립은 영 점 오에서 일 밀리미터라고 하면 더치는 영 점 삼에서 영 점 오 밀리미터 정도, 그러니까 곱게, 곱게 분쇄를 해서 찬물에 예, 추출을 해야지만 예, 이 더치커피의 성분을, 커피의 성분을 잘 추출을 하고, 물의 양인데, 물의 양, 물의 양인데 핸드 드립도 물론 물의 양이 있어요. 기본적으로 들어가는 물의 양이 있는데 이 더치하고 콜드브루의 물의 양을 보면 이 원두에 지금 원두, 원두, 원두가 이 메마른 원두기 때문에 내가 추출을 할 그 상황에, 어, 백을 추출하고 싶다 그러면 이 원두가, 어, 먹는 물의 양을 또 계산을 하셔야 돼요. 내가 이제 원두를 가지고, 어, 십 그램을 가지고 백을 추출하겠다 하면 백이 안 나와요. 얘가 이제 막 몸에 흡수하는 게 있잖아요. 그래서 이제 양으로 이렇게 보지 말고 원두가 얼마큼 들어갔는지까지 앞에서 쳐다보는 게 좋아요. 그 원두 양에 비례해서 양이 나오잖아요. 원두 양에.
내가 이제 추출한다고 할 때 이백오십을 내리고 싶으면 여기에 이제 플러스 알파가 이제 원두가 먹는 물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어, 지금은 크림 라떼예요. 크림. 크림, 우유를 크림 만들 거예요. 뭘로 만들 거냐면 이 프렌치 프레스라고 우유 어, 침출식 도구예요. 커피 추출하는 도구, 또 차를 추출하는 도구예요. 그래서 커피나 차를 넣고 어, 이 망으로 눌러서 용액만 이렇게 따라서 말, 드실 수 있게 이 프렌치 프레스 이 도구를 응용을 할 건데, 저는 이제 이 도구로 커피는 추출하지 않고 오늘은 이 도구를 가지고 크림화를 만들 거예요. 데우는 우유를 넣으면 steaming이라고 표현을 하고, 이제 저가 오늘은 시원한 아이스 메뉴니까 차가운 우유를 가지고 크림화를 만들고서 이거는 이제 예, 다 조금 크죠. 그래서 같은 건데 삼백오십이고 오백이에요. 그래서 두 잔 분량이고 우유가 들어가면 얘는 이제 한 잔 분량이에요. 그래서 이렇게 응용을 해서 저는 이제 다 같이 한번 맛보니까 두 잔 분량의 얘를 가지고 이제 해보, 해보도록 할게요. 그래서 이제 이 원리는 그거예요. 이 크림을 만드는 원리는 계량해서 넣고 주변의 공기를 어, 안으로 우유 속으로 집어넣는 게 크림화가 되는 원리예요. 왜냐하면 우유 속에 있는 단백질, 지방 이것들 때문에 얘의 거품이 생기는 원리거든요. 공기를 우유 속으로 집어넣는다. 그게 크림, 크림화 방법은 어, 주변 공기, 주변에 공기를 우유 속으로 넣어주는 거예요. 우유 속으로 넣어서 이 우유가 액체잖아요. 얘를 부피를 증가를 시켜주는 거예요. 부피 증가. 부피를 증가를 시켜주고요. 부피가 증가된 게 됐으면 얘를 둘이를 롤링이라고 해가지고 어, 우유하고 부피가 증가된 거품이라고 하거든요. 그거 할 때는 어떤 상황이 되냐면 지금 밑에 층은 우유고 위에가 이제 거품이 되면 우유와 거품의 사이를 중간을 얘를 여러 번 움직여서 일명 더치 크림 라떼, 뭐 이렇게 아이스크림 라떼 뭐 이런 식으로 한번 이렇게 제조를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어, 시럽을 아이스다 보니까 조금 시럽이 있으면 맛있어요. 그래서 시럽을 좀 넣고, 시럽은 약 한 십오에서 삼십 정도 이렇게 넣어줘요. 아, 나 모르겠어요 하면 이렇게 jigger라고 해가지고 얘를 이용, 이용을 해도 돼요. 그 삼십이고 육십이거든요. 그래서 시럽을이나 원액을 넣을 때 이렇게 칵테일 조주에서 사용하는 도구를 응용을 하셔도 되고, 아니면 이렇게 작은 스템, 샷잔, 얘가 딱 삼십이에요. 얘를 응용을 하셔도 되고요. 아니면 이제 뭐 이렇게 이 글라스에 이렇게 표시가 돼 있는 것들 이런 응용을 하셔도 돼요. 그래서 이제 제조를 할 때 지금 이제 이렇게 시럽을 넣 위에 있는 이 공기 있죠? 이 공기를 아래로 넣어서 해줄 거예요. 그래서 공기를 이렇게 이 공기를 넣어줄 거예요. 그래서 공기를 넣, 넣어서 크게 이렇게 해주면 조금 올라온 거 보이세요? 네. 그래서 내가 원하는 만큼의 공기를 넣으시면 돼요. 이 공기 넣을 때는. 조금 더 하니까 좀 보였죠? 이제 공기를 넣었으면 지금 일 번 단계예요. 공기를 넣었으면 그 다음에 이제 가운데 이렇게 쪼개주는 거. 그래서 우유하고 공기하고 섞어주는 거예요. 부피하고. 위에는 거품층이고 밑에는 우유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섞어줘. 힘들어요. 뻑뻑해. 자, 차가운데도 얘가 잘 되죠.
한 모금만 먹어 맛 좀 해주세요.
먼저 나 먼저.
오.
자,
일반 우유를 넣고 위에다가
이렇게.
거기다 어디다 쌀.
아이스 카푸치노는 뜨겁게 steaming을 안 해요. 우유가 아이스인데 뜨거우면 안 되잖아, 거품이. 그러니까 차가워야 되잖아요. 그래서 손으로 이렇게 해요. 발사가 힘들어요. 네. 그래서 보면 굉장히 고, 곱게 그래서 우유가 우유 같지가 않죠. 이제 응?